안녕하세요. 인큐티비 기상센터에서 전해드리는 오늘의 주행 날씨입니다. 오늘의 날씨 소식 전해주시죠.
오늘 아침 어제보다 크게는 10도 정도 기온이 뚝 떨어졌습니다. 찬바람이 무척이나 강해서 체감하는 추위는 더 심합니다. 출근길 두꺼운 외투에 장갑이나 목도리 같은 방한용품 꼭 챙겨서 체온 조절에 신경을 써주셔야겠습니다.
현재 경기 북부와 강원 내륙을 중심으로 한파주의보가 발효 중인데요. 현재 서울의 기온 영하 4.4도에 체감온도 영하 8도 안팎, 대관령의 기온은 영하 11.7도에 체감온도 영하 21.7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 광주와 대구의 기온 현재 영하 1, 2도 안팎인데요. 체감온도는 영하 3도에서 7도 안팎입니다. 오늘 출근길 각별히 따뜻하게 입고 나오셔야겠습니다.
추위 속 충남과 호남 지역은 폭설에도 대비해 주셔야겠는데요. 현재 호남 지역은 대설주의보가 내려져 있는 가운데 모레까지 전북 지역은 최대 40cm 이상의 매우 큰 눈이 예상되고 내일은 충북과 영남 서부 내륙을 중심으로도 눈이 내려 쌓이는 곳이 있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아침 기온 보시면 서울이 영하 6도, 대전 영하 5도, 대구는 영하 4도, 춘천은 영하 12도로 출발하겠습니다.
목요일에는 서울 아침 기온이 영하 12도까지 떨어지는 등 올겨울 최강 한파가 찾아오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안전운전, 양보운전, 배려운전, 방어운전 하시겠다면 구독으로 채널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